저 먼 산에서 눈 가라. 눈이 허옇다.
들이 그래서 알프스하고 알프스끼리 이제 신호를 하는 무슨 뭐 알프호렌이라는 긴 거 있어요.
들어왔어.
뭐 이렇게 대나무로 만든 거, 그런 걸로 이제 또 소통도 하고, 또 우리 그게 다 있어요. 여기 이제 우리나라보다 훨씬 전부터 종량제를 실시해서 사이클링과 리사이클링을 구분해서 쓰레기를 수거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폐수 같은 거는 완벽한 시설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뭐 단계만 해도 뭐 무슨 미생물 단계 뭐 해서 굉장히 많은 절차를 거쳐서 그 오염되지 않게 호수가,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한 장소에서 이제 그 폐기 작용을, 폐수 그 작용을, 저 폐수 처리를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.
이제 눈이 오니. 응. 어디 가나 전기줄 때문에 말이야. 사진을 못 찍겠네.
근데 눈으로 보는 거 사진이 안 나온다.
안 들어오지?
사진은 보는 것만큼은 안 좋아도 사진은 그리 이쁘게 안 나오네.
짐을 먹는 거 이런 걸 좀 오늘 좀 줄여야 된다. 내일은 기차 타기 때문에 짐이 좀 줄어야 되거든. 먹는 것도 좀 어렵고 이거.
이것도 며칠 됐을 때 삐뚤어.
응.
안 돌려달라 하더라고.